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wg 캐드 파일을 활용해서 UGNX 머시닝센터 투디 가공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드릴, 드릴, 표면, 윤곽, 포켓 형상에 대한 캠 가공 등을 진행할 텐데요. 준비된 도면은 우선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의 밀링 가공 작업의 공개 도면 십이 번에 대한 도면이고요. 이 도면은 큐넷에 제공하는 공개 도면이죠. 작업 순서는 dwg 캐드 파일을 활용해서 유지엔엑스로 모델링을 먼저 하고, 가공 경로, NC Tool Path 제조 CAM programming 작업을 진행하고, 모의 가공 시뮬레이션 검증 작업까지, 그리고 NC 데이터 확인 및 수정 작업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왼쪽에 있는 이 도면은 이미 이제 이렇게 공개된 도면이고, 이 도면을 가지고 캐드 파일로 이제 이미 이렇게 만들어 놨죠. 예, 지난 시간에 이렇게 캐드 파일로 만들어 놓은 거 있습니다. 그래서 이 dwg 파일을 요거 활용한다는 뜻이고요. 공정은 CAM 공정이죠. 센터드릴 가공, 드릴 가공, 표면 정삭, 윤곽 정삭, 포켓 정삭까지 여기 다섯 가지 공정이고, 사용할 공구 목록은 여기 공구 목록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특이사항들은 여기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가로 세로 칠십, 칠십이고 그 다음에 두께는 이십이 티라고 했는데 도면은 이십일 티인데요. 여기 표면에 일 밀리미터 정도 이제 여유, 가공 여유를 포함했습니다. 그래서 요 일 밀리미터 정도를 face cutter로 face miller 여기 일, 일 밀리미터를 가공할 예정이고, 보정 방식은 컴퓨터 보정을 쓸 거고, 센터 드릴은 지 팔십일, 드릴은 지 팔십, 아, 지 칠십삼을 쓰겠습니다. 요 drilling 고정 사이클 쓰겠습니다. 나머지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어, 윤곽만 좀 특이한 사항이 있다면, 우리가 이제 십 파이 end mill을 두 날짜를 쓸 거거든요. 얘에 대한 이론치, 그러니까 그 해당 최대 절입 깊이 값은 일오칠오는 십 파이 두 날인 경우에는 오 밀리미터가 최대 max거든요. 근데 얘는 육 밀리미터니까 일 밀리미터를 초과했다, 그죠? 이럴 경우에는 윤곽 가공할 때 깊이를 삼 밀리미터씩 해서 등분할로 가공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삼 밀리미터 여기 가공하고 또 삼 밀리미터, 그럼 토탈로는 육 밀리미터가 되죠. 이런 식으로 분할해서 가공하겠다는 뜻이고, 이 내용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사용되는 예제 도면 파일 등 영상 하단 설명 부분 안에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URL 제공할 거고, 여기, 여기 있는 이 내용, 이 내용 전체도 그 설명 부분 안에 게재해 놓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쪽에 당겨 놓고, 어, 도면 해독은 이미 이제 도면 해독은 이제 요거 말고 우리가 이제 이전 시간이나 혹은 뭐 다 이전 영상에서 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윤곽이라고 하는 부분은 여기가 윤곽이고요. 이, 그러니까 요 단면도를 확인해 보면 여기 단차가 있잖아요. 그렇단 말은 여기 중심으로 이제 단면을 쳐서 봤더니 여기 단차가 있다는 소리는 여기가 제일 꼭대기 면이고 여기가 내려간 면이죠. 그래서 요거 바깥쪽 테두리를 우린 윤곽이라 부를 거고, 안쪽에 여기 움푹 들어간 부분, 요것도 여기 단차가 있죠. 그래서 포켓이라 부를 겁니다. 깊이가 있다는 소리고, 여기는 관통된 구멍이고 드릴 팔 드릴이 여기 지나가서 예, 만들어진 구멍입니다. 특이사항은 없죠. 예, 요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ugnx 들어오시고요.
자, 엔엑스에서 어, 여기 파일에 들어가 보시면 이게 열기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열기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이제 캐드 파일이 안 보이죠? 그러면 하단에 파일 형식을 캐드로 좀 바꿔주시고요. 캐드 디더블유지입니다. 캐드 디더블유지 선택하고 오케이 눌러주십시오. 파일을 열 거고, 자, 여기서 뭐 다른 거 만질 필요 없이 하나만 확인해 주세요. 밀리미터, 우리는 단위가 밀리미터 단위니까 마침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파일이 이제 당겨줄 거예요. 근데 요렇게 당겨옵니다. 원점이 왼쪽 모서리죠. 어, 캐드도 원점은 여기 왼쪽 모서리였거든요. 그래서 캐드하고 유지엔엑스도 원점이 예, 서로 일치하네요. 마찬가지지만 음, 이전 영상에서 또 마스터캠도 했었는데 마스터캠, 캐드, 마스터캠, 유지엔엑스는 전부 다 원점을 같이 예, 공유하네요. 예, 그런 특이사항이 있는 거 확인해 줬고요. 우리가 이제 캠 짤 때 원점은 여기를 잡을 겁니다. 예, 그건 그때 가서 하고 제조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고, 지금은 이제 우선 모델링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래서 모델링을 먼저 할 겁니다. 자, 이상 없죠? 살짝 꺾어 놓고요. 마우스 휠을 꾹 누르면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움직입니다. 자, 돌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상단에 돌출 누르시고 어, 바깥쪽에 있는 테두리부터 바깥쪽에 있는 칠십에 육십구짜리 먼저 선택하고 방향 반대로고요. 얘가 이제 육 밀리미터 띄워서 요만큼이죠. 그러니까 시작이 영이 아니라 육 띄워서 이십일까지죠. 그래서 여기를 육 밀리미터를 띄우셔야 됩니다. 육을 띄우시고 됐죠? 방향은 저는 밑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여기 스케치선이 보일 거니까요. 적용 누르고 그 다음에 윤곽에 해당하는 선 요 안쪽에 있는 요 선이죠. 요거 하나 선택하고 방향은 또 반대로 얘는 영에서 윤곽 쪽입니다. 요거 육 밀리미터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바닥에 있는 요 베이스 처음에 그래 모델링 한 거하고는 결합이 돼야 되겠죠. 해주고 적용 누르시고, 자, 포켓 쪽은 깊이가 오입니다. 맞죠? 왜냐하면 여기 도면에 오가 되어 있으니까. 방향은 반대로 영에서 오 밀리미터까지. 이번에는 파내야 되겠죠. 포켓이니까 빼기 해주십시오. 적용. 자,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있는 파일 드릴 요 구멍 있죠. 요거는 선택하고 방향은 또 반대로 하고, 얘는 어, 숫자 넣어도 되지만 여기 선택까지라고 일단 옵션을 좀 바꿔 가지고요. 뒤집어서 바닥면 한번 클릭할게요. 그럼 자동으로 치수로 안 넣어도 이렇게 바닥까지 구멍을 파내겠습니다. 빼기 해주십시오. 확인 눌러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면 사실 모델링은 끝난 겁니다. 여기 놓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작업은 어디까지 했냐면 ugnx 이제 캐드 파일을 불러와 가지고 유지엔엑스에서 모델링 작업을 이미 이제 하신 거예요. 예, 금방 했죠. 자, 그러면 뭐 특이사항은 없죠? 예, 도면하고 한번 좀 비교만 하고요. 예, 특이한 건 없습니다. 됐죠? 예. 그리고 여기 있는 보시면 여기 있는 지금 스케치선, 그러니까 스케치선이라고 얘기한 건 캐드 파일 선들을, 그죠? 음, 여기 있어도 없어도 상관은 크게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예, 캠 짤 때 크게 상관없습니다. 마스터캠 할 때도 레벨에서 막 숨기고 했는데요. 얘는 굳이 레벨 숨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단에 응용 프로그램 들어가셔서 제조 들어가시고, 여기 유지엔엑스에서 이 제조가 캠 짜놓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조 들어오시고 우리는 투디 가공이기 때문에요. 자, 생산의 cam 세션 구성은 cam general이 맞고요. 생성할 cam 생성은 요거 우리가 투디이기 때문에 mill planar 쪽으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쓰리디는 이거고 투디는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투디는 mill planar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왼쪽에서 빈 여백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Geometry View. 자, 엠씨에스 mill 앞에 있는 플러스 일단 켜놓고요. Workpiece 좀 보이게 한 다음에 엠씨에스 mill 요거 더블 클릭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엠씨에스 지정, 그러니까 여기가 뭐 어떤 뜻이냐면 가공원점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요거 보이죠? 좌표계 dialog 클릭해 주시고, 예, 어, 뭐 원점은 여기 잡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여기를 엑스 영 점, 와이 영 점, 제트 영 점으로 잡는다는 소리예요. 예, 가공, 여러분들 장비에서도 세팅할 때 여기 원점 잡아야 되겠죠. 여기가 cam의 원점이라면. 이해되셨나요? 맞죠? 확인 눌러주시고 여기 원점 잡혔고요. 그 다음에 상세 정보 열어가지고 요거 숫자가 칠공구 offset 일 되어 있는 거 보십시오. 일이 되어 있어야지 지 오십사입니다. 요거가 이가 되면 지 오십오, 삼이 되면 지 오십육 그 뜻이에요. 어, 그 다음에 안전 높이는 평면으로 해서 제가 임의로 선택할 겁니다. 선택해서 오십이라고 이렇게 주시면 제트 오십 점이라고 해서 안전 높이가 생성되고요. 확인 눌러 주십시오. 자, workpiece 왼쪽 마우스로 더블 클릭하고요. 자, 파트 지정의 아이콘 보이시죠? 클릭하시고 원본 모델링 파일 하나 클릭하고 여기에서 가공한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Blank 지정은 원소 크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원소재 크기, geometry가 아니라 경계 블록으로. 그러면 딱 맞는 소재를 만들어 주는데 이거보다는 우리가 소재 일 밀리미터를 위로 띄우기로 했죠. 이십이 티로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저 제트더블유, 제트엠 플러스 있죠. 더블 클릭해서 요거 일 주시면 이렇게 상단으로 일 밀리미터가 올라갑니다. 보이시나요? 그죠? 여기 요 부분을 face cutter로 지나가면 되죠. Face mill로 확인 눌러 주십시오. 자, 나머지는 됐습니다. 확인 눌러주고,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기계 공구 view로 들어오시고요. 자, 이제 여기 내용을 좀 보시면서 할 거예요. 공구 네 개를 만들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이에요. 자, 여기 공구, 여기 지금 우리 어디 들어왔냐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기계 공구 view입니다. 자, 공구 생성 들어가시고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차례대로 만드시면 돼요. 요게 mill planar 쪽에 있는 첫 번째 공구, 요게 이제 평 end mill이에요. 됐죠? 티 공일 대문자로 할까요? 티 공일로 한 칸 띄우지 마십시오. 평 end mill 십 파이 두 날이라고 하겠습니다. 한 칸 띄우지 마시고요. 확인 눌러주시고, 자, 십 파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십 파이 맞죠? 직경 날수는 두 개. 그 다음에 공구번호 티 공일이니까 일 번, 일 번, 일 번으로 다 통일해 주시면 돼요. 확인 눌러주고, 자, 또 공구 offset 들어가서 센터 드릴하고 드릴은 요 planar 쪽에 들어있지 않고요. 요거 열어보시면 드릴이라고 있어요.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센터 드릴이라는 말이 특별히는 없는데 여기서 그냥 spot drilling 요거 쓰겠습니다. 그래 놓고 여기를 티 공이로 하면 되겠죠. 티 공이로 하고 센, 센터 드릴 삼 파이라고 하겠습니다. 엔터 치고 요거 삼 파이 직경 바꿔주고 나고 주소 주고 특이한 거 없습니다. 요거 이 번, 이 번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또 드릴이죠. 또 공구 생성 들어가고 드릴은 요겁니다. 여기 drilling이 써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티 공삼 번이고 드릴 팔 파이라고 하겠습니다. 엔터 치시고, 팔 파이죠. 자, 공구번호 요거 삼 번, 삼 번 확인 눌러주십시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공구들이고, face mill은 특별히 여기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공구 생성 들어가 보면 물론 face mill 같은 경우는 그냥 평 end mill 가지고 그냥 팔십 파이 만들어도 됩니다. 이걸로 그냥 팔십 파이 만들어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하지 말고 저는 공구를 라이브러리에서 검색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 밀링 안에 보면 면 밀링이라는 말이 나와요. 나왔죠? 이거 더블 클릭하면 face cutter 형상이 나옵니다. 뭐 사이즈를 적을 수 있긴 한데요. 그냥 적지 마시고 그냥 확인 눌러 주십시오. 그래놓고 그냥 하나 하나 선택하셔서요. 그냥 하나 선택, 요걸로 할까요? 아, 요걸로 하시죠. 선택 그냥 하나 해놓고 확인 눌러 주시면 왼쪽에 한 개가 생깁니다. 자동으로. 그럼 요거 일단 취소 누르고, 자, 요거 누르, 왼쪽 마우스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름을 그냥 바꾸시면 돼요. 우선. 그리고 좀 안에 사이즈를 좀 바꾸시면 돼요. 공사 오 번이죠. Face mill, face cutter 팔십 파이, 예, 여섯 날입니다. 이해됐죠? 엔터 치고 다시 요거 더블 클릭으로 들어가서 내용을 좀 바꾸겠습니다. 요게 직경이 요게 D 값이니까 요게 직경이 요게 팔십이라는 소리예요. 전체가. 맞죠? 그러면 팔십 사이즈 그대로 쓰면 되는데 여기 C가 잡혀 있죠. 모따기가 여기 길이가 되어 있긴 한데요. 요 모따기 각도를 제로로 만들어 주시면 편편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게 지금 사십오 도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렇게 되면 밑에는 팔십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팔십이고. 그래서 여기를 제로 만들어 주시면 딱 팔십의 사이즈의 face cutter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섯 날이라 그랬고, 자, 그 다음 공구 번호들은 각각 다 오 번으로 세팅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시면 됩니다. 확인 예 누르시면 돼요. 그럼 총 공구는 네 가지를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프로그램 순서 view 여기 이제 들어오시면 이제 이제 캠을 짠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공정은 센터 드릴, 드릴 공정, 찌르는 공정부터 먼저 찌를게요. 여기 요 구멍 때문에, 그죠? 됐죠? 자, 그러면 operation 생성 들어가서요. 자, 그 다음에 센터 드릴은 요거죠. Spot drilling 지 팔십일, 요게 지 팔십일이에요. 자, 요 프로그램은 그냥 프로그램, 공구는 여기 이 번 공구. 그 다음에 geometry 그거 여기 그 공작물 기준으로 가공할 거고, 드릴은 drilling method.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식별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센터 드릴 가공 이렇게 그냥 식별하기 위해서 할게요. 확인 누르고, 자, 여기 구멍 지정 클릭하시고요. 어, 여기 선택 누르셔서 여기 가시면 센, 센터가 여기 원이, 원이 하나가 선택이 될 거예요. 원 하나 클릭해 주시면 돼요. 확인 눌러주고. 그럼 여기 숫자가 일 번이라고 살짝 들어가 있을 거예요. 지금 잘 안 보이죠? 예, 그, 그 센터가 잡혀 있는 거예요. 자동으로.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구면, 그 위쪽 곡면이라는 건 구멍 시작하는 윗면, 요쪽에는 면이 없으니까 요면 잡으면 되죠. 클릭하시고 요거 면으로 잡겠다. 요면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메워진 형태겠죠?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매개 변수 편집이라고 클릭해 주시고, 요거 누르지 마세요. 요거 그냥 확인 한번 눌러 주시고요. 예, 그러면 센터 드릴 깊이 얼마 줄 거냐 그 뜻입니다. 누르시고, 예, 공구 팁 깊이라고 하고 저는 삼 밀리미터라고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dwell on 시키면 지 팔십이로 나오거든요. 요거 dwell은 off 시켜 주십시오. 그래야지 지 팔십일로 나옵니다. 여기서 이송 속도를 바꿀 수도 있는데 이건 한꺼번에 바꾸기 위해서 여기서 안 바꿀 겁니다. 그냥 내비둘 겁니다. 확인 눌러주고, 자, 경로 설정 요거 여셔서요. 여기 보시면 이송 속도, 여기서 이제 이송 속도를 바꿀 수 있어요. 클릭하고 여기가 주축 회전수고요. 스핀들 속도, 그러니까 S값, 여기는 F값, 이송 속도 값. 여기 지금 제가 예시를 잡아놨죠. 센터 드릴은 에프 백, 에스 천이라고 제가 적어놨죠. 그럼 여기가 에스 천, 여기는 에프 백 엔터 치고 여기 계산기 모양 한번 클릭해 주십시오. 자, 그래야지 여기 확인 버튼이 뜨죠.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하단에 여기 스크롤바 내려보시면 생성 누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뭐 선이 보이죠? 예. 그래 놓고 여기 보시면 검증이라고 있습니다. 눌러서 꼭 투디나 쓰리디로 보십시오. 투디는 좀 어두워서요. 전 쓰리디로 그냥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속도를 조금 많이 낮춰서 플레이 해보면 공구가 찌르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찌릅니다. 관통이 안 됐죠. 당연히 삼 밀리미터만 이제 가공한 거예요. 마스터캠은 마이너스 값 쓰지만 유지엔엑스에서는 마이너스가 필요 없습니다. 그냥 찌르는 깊이 값이 삼이면 삼, 오면 오, 뭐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확인 눌러주시고 또 확인 눌러주시면 공정 하나 만들었고요. 자, 두 번째 공정 드릴 가공 공정 만들겠습니다. 상단에 operation 생성 누르시고, 자, 드릴은 제가 아까 요거 지 칠십삼을 쓴다 그랬죠, 아까. 그죠? 예. 고속 심공 드릴링 고정 사이클이 고속이에요. 그래서 고속은 요거예요. 요게, 요게 이제 지 팔십삼이고요. 요게 지 칠십삼이에요. 음, break chip, chip break, drilling 요거 쓰시고, 자, 그 다음에 공구 바꿔주시면 되죠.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공정 이름은 공, 두 번째 공정이고, 그 다음에 드릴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없죠? 확인 눌러주시고요. 자, 구멍 지정 클릭하신 다음에 선택 눌러서 마찬가지로 구멍 가장자리 클릭, 스케치선 클릭하시고 확인 눌러주시고, 확인 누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쪽 곡면도 위쪽 잡고 밑쪽 잡으면 돼요. 면으로 바꿔서 구멍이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고, 자, 그 다음에 바닥 곡면은 구멍이 끝나는 지점이죠. 면으로 바꿔서 뒤집어서 바닥면 잡아주시면 됩니다. 확인 눌러주고 양쪽 면 잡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매개 변수 편집 들어가셔서요. 확인 버튼 누르셔야 됩니다. 자, 모델 깊이는 우린 공, 깊이값 안 주고요. 바닥 곡면을 통해 요거 클릭할게요. 이미 바닥면 하나 잡았죠. 그래서 바닥 곡면을 통해 요거 눌러놨고, dwell off 돼 있고, 중요한 게 팩이니까 찔렀다 뺐다, 그러니까 일 회당 절입 깊이 값을 정해야 되겠죠. 그 부분을 우리는 유지엔엑스에서는 스텝이라 불러요. 일 회당 절입 깊이. 미지정이 되어 있는 거 요거 들어가셔서 스텝 원에다가 샵 원에다가만 그냥 삼 주시면 큐 삼 팩 값이 삼 값으로 나와요. 일 회당 삼 밀리미터씩 저장, 저, 절입되게끔 확인 눌러주고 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 없죠? 자, 그 다음에 경로 설정 밑에 보시면 이송 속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에프 구십에 에스 구백이죠? 맞죠? 그래서 에스 구백 엔터 에프 구십 주시면 돼요. 확인 누르시고 이해 누르시면 됩니다. 특이사항 없고 하단에 여기 생성 누르시면 되죠. 여기 선이 여기 보이셔야 되겠죠? 그래서 관통되는 거 볼 수 있으니까 살짝 뉘어서 그 다음에 다시 검, 생, 어, 검증 들어가서 플레이 해보시면 공구가 여기 보, 보이셔야 됩니다. 예, 살짝 보여졌죠? 예, 관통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확인 눌러주시고 또 확인 한 번 더 누르시면 공정 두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네, 드릴 공정은 끝났고요. 됐죠? 자, 표면으로 요 윗면 날리고 윤곽 날리고 포켓 날리면 됩니다. 자, 다시 UGNX 들어오셔서 operation 생성 들어오고요. 표면 가공이죠. 자, 요거 누르시고 mill planar 쪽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포켓, 윤곽, 표면 전부 다 요거 하나로 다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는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경계가 포함된 면 밀링이라는 말이 나오죠. 예, 요걸로 다 가공하실 수 있어요. 자, 이거 선택해주고 프로그램은 그대로 프로그램, 공구만 일단은 face cutter로 workpiece 기준, 그 다음에 mill finish로 해주시면 스톡 값, 즉 여유값을 다 제로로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자, 그 다음에 공정은 요게 세 번째 공정이잖아요. 공삼 번에 표면 가, 정삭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됐죠? 확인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면 경계라고 이제 나오죠. 요 면 경계 요거 하나 클릭하고, 요 바깥쪽 스케치선, 아이고, 아, 요 윗면 있죠. 스케치선이 아니에요. 요 윗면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 주십시오. 자, 이상 없고, 자, 그 다음에 지그, 그러니까 한쪽 방향으로 가공하게끔 아마 여기를 두 번 정도 지나가게 할 겁니다. 일부러 지그 방식으로 갈 거고, 요거 tool flat은 칠십오 퍼센트 일단 두시고요. blank는 깊이 값이니까 일이라고 주고, 최종 바닥 스톡, 즉 정상 여유는 안 줄 거고요. 절삭 매개 변수에 들어가 보면 지정 그대로 돼 있고 백팔십 도 방향에서 한쪽 방향에서 갈 거고, 그 다음에 스톡은 제로 돼 있어야 되겠죠. 여유 주는 거 아니니까. 자, 그 다음에 비절삭 이동 들어가 보시면 공구가 너무 멀리에서 이제 진행이 돼요. 그냥 하게 되면 가까이 좀 당기는 방식을 하겠습니다. 그 방식은 어떻게 바꾸냐 하면, 여기 보시면 하단 열린 영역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여기를 십으로 당기고 여기도 십으로 당겨 주시면 공구가 매우 가까이에서 시작하게 될 겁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십시오. 오십으로, 백으로, 이백으로 확인 눌러보시고, 자, 그 다음 이송 및 속도 들어가셔서요. 어, 에프 백에 에스 팔백입니다. 맞죠? 주, 스핀들 속도는 F, 음, 주축 회전수는 에스 팔백, 이송 속도는 에프 팔십, 엔터, 계산기 클릭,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생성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 선이 두 개, 두 가닥씩 나오죠. 이 노란색이 있는 이 부분이 공구가 진입하는 부분이에요. 그만 보시면 압니다. 자, 이제 생성, 이게 검증 들어가셔서 플레이 보시면 공구가 가까이서 이렇게 내려오고 들어오고 다시 들고 빠져나가요. 또 다시, 맞죠? 아까 노란색이 있는 부분이 진입하는 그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표면 가공이 끝났습니다. 확인 한번 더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윤곽 가공 하겠습니다. 윤곽은 요 바깥쪽 테두리, 요 바닥면이죠. 자, operation 생성 들어가고요. 윤곽도 그대로 요거 쓰고요. 공구만 바꿔주시면 돼요. 평 end mill, mill finish고, 공정은 네 번째 공정이죠. 공사 번에 윤곽 정삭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됐고요. 면 경계 지정 클릭해서 요 바닥면 클릭해주고 확인 눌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그 방식으로 하게 되면 가공이 좀 엉뚱하게 될 거예요. 바깥쪽은 여기 눌러서 이게 윤곽은 외곽 다르기, 유지엔엑스에서는 윤곽을 외곽이고 파트는 포켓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는 외곽 다르기 하면 되겠죠. 외곽 다르기. 자, 이거 그대로 두시고 blank 깊이는 이 저, 전체 깊이거든요. 육 밀리미터고 절삭단 깊이는 우리가 삼 밀리미터씩 나누기로 했으니까 이거 삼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 육을 삼 밀리미터씩 삼 밀리미터씩 가공한다. 그 뜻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닥 스톡은 주면 안 됩니다. 이건 정상 여유니까. 이 자체가 정삭이죠, 지금. 네, 절삭 매개 변수 잠깐 들어오셔서요. 어, 우리가 바깥에서 안쪽으로, 그러니까 공구가 바깥에서 안쪽으로 가공한다는 소리고, 벽면은 island clear 꼭 켜주십시오. 요거 안 켜시면 여기가 가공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요거 안 켜시면, 요거 체크를 안 하면 여기가 가공 안 될 거예요. 저는 켤게요. 자, 스톡은 제로 돼 있고 확인 눌러주시고, 자, 속도는 백이십, 에프 백이십, 에스 천사백입니다. 맞죠? 요 데이터 요거 이용하시면 돼요. 포켓도 요 데이터 그대로 쓸 거예요. 자, 보시면 여기 이제 이송, 이게 비절삭 이동 잠깐 들어가 보셔서, 공구가 이제 공구가 사실 공구가 바깥에서 내려올 때는 사실 크게 의미는 없는데, 어쨌든 공구가 바깥에서 내려올 때도 스트레이트로 내려와서 가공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갖다 대면 이렇게 내려온다거든요. 빨간색 선이 이렇게 내려온대요. 자, 이걸 이어서 여기 plunge로 하면 스트레이트로 내려옵니다. 빨간색 선을 보시면 돼요. 네, 스트레이트로 내려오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송 및 속도 잠깐 들어가서 에프 백이십, 그러니까 S는 천사백이고, 네, 스핀들 속도, 이송 속도는 에프 백이십이었죠. 그 다음에 계산기 클릭하고 확인 눌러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생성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놓고 이것도 검증에 들어가셔서 한번 공구 움직이는 거 한번 보시죠. 검증 들어가셔서 플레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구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바깥에서 그냥 내려오죠. 이렇게 가공되고 삼 밀리미터 가공한 거예요. 맞죠? 이렇게 가공이 되고, 여기를 가공하고 다시 바깥으로 빠져나가서 바닥을 이제 다 삼 밀리미터씩 삼 밀리미터씩 가공하게끔 했습니다. 이거 전체 다 보고 이제 포켓 들어가시면 돼요. 됐고, 이상 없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확인 한번 마저 눌러주시고요. 포켓은 공구가 들어갈 때 구멍, 여기 있는 구멍 센터에 집어넣는 게 맞죠? 그리고 스트레이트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operation 생성 들어가서요. 그대로 이것도 쓴다 그랬습니다. 얘 그대로 쓰고요. 여기만 공정이 공, 오 번 공정이고요. 포켓 정, 포켓 정삭 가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상 없고 확인 눌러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면 경계 지정 누르셔서 포켓에 해당하는 바닥면 요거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상 없고, 얘도 지그 방식 하면 안 되고 파트 따르기, 요게 제가 아까 포켓이라 그랬죠. 요거 바꿔주시면 되고, 요거 그대로 쓰시고 blank 깊이는 오 밀리미터입니다. 오 밀리미터 나눌 필요 없습니다. 왜? 왜 오 밀리미터냐면 도면에 오라고 우리가 확인하고 왔죠. 그죠? 포켓은 오예요. 윤곽은 아까 육이었고, 얘는 한 방에 가공할 수 있다. 그죠? 이론상으로. 자, 절삭 매개변수 클릭 들어가셔서 자, 이거 그대로 쓰고 스톡도 제로 뭐 이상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비절삭 이송 들어가서 공구를 스트레이트로 줄 거고, 그 다음에 시작하는 지점을 여기로 제가 잡는다 그랬죠. 그거 좀 두 가지를 한번 확인해야 돼요. 자, 스트레이트로 그냥 요거 아니죠. 스트레이트로 들어갈 거니까 plunge로 바꿔주고, 시작하고 드릴점이라고 하는 요 부분에 잠깐 들어가서 사전 시 드릴점, 요게 이제 시작하는 위치를 잡는 부분이에요. 들어가시고 점지점 클릭한 다음에 여기 센터점 있죠. 여기 클릭해 주시고 여기로 먼저 진입하게끔 한다는 소리예요. 확인 눌러주고, 자, 또 그 다음에 이송 및 속도 들어가서 아까처럼 여기 에스 천사백, 에프 백이십 엔터, 계산기 클릭해주고 확인 눌러주고. 자, 이게 끝이 아니죠. 생성 눌러주셔야지 되고, 자, 노란색 선이 여기 스타트 선이라 그랬어요. 들어가는 선, 어, 중간에 들어가는 것 같다, 그죠? 생성 누르시고 플레이 한번 눌러보시면 공구가 중심으로 들어가서 예, 가공합니다. 다 좌보정이죠, 그죠? 확인 눌러주고 또 확인 눌러주십시오. 자, 이상 없이 전체 공정 짰습니까? 그러면 프로그램 왼쪽 마우스로 클릭 한번 한 상태에서요. 상단에 여기 보시면 공구 경로 검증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 전체적으로 예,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모의 가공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또 플레이 해보시면 센터 드릴, 그 다음에 또 드릴, face cutter, 속도 조금 빠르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윤곽 됐죠? 네, 깊이 두 번으로 나눴고요. 그 다음 포켓. 네, 여기까지 전체 공정을 확인했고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 내용상으로는 여기까지 완성하신 거죠. CAM 이제 모의 가공까지 끝냈고, 이제 엔씨 데이터를 뽑아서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수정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시 프로그램을 클릭해 놓은 상태죠. 상단, 상단에 포스트 프로세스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이제 포스트를 쓸 건데, 근데 여기는 안 쓸 거고 저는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열기 누르고 저는 디폴트 요걸 쓰겠습니다. 요것도 여러분들한테 제공할게요. 자, 확인 눌러주시고 요거 쓰게 쓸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엔씨 데이터 만들 거니까 엔씨라고 대문자로 쓰겠습니다. 파일 이름을 엔씨로 쓰겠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우리는 미터법 따라가야 되겠죠. 밀리미터 쓰고 있으니까 요거 바꾸고, 자, 확인 눌러주시면 프로세싱이 이렇게 되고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휠을 밀면 화면이 커집니다. 적당한 크기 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위쪽은 요거 내용은 좀 필요 없을 거거든요. 드래그해서 요거 지우시면 돼요. 지우고 요거 이오, 퍼센트 뒤에 이오비 지우고요. 프로그램 번호 요거 적을 거죠. 저는 프로그램 번호 임의로 적겠습니다. 오에 어, 삼, 음, 삼, 오, 칠, 구라고 할게요. 삼, 오, 칠, 구 됐습니까? 자, 보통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여기 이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뭐 포스트를 짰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제가 좀 곁들이거나 좀 수정할게요. 제 나름의 제 방식대로. 어, 원점 가는 거 한번 하겠습니다. 예, 굳이 안 가도 되지만. 그 다음에 공구 교환 위치로 한번 보낼게요. 그 다음에 요걸 주축을 한쪽 방향으로 세우는 것까지 엠 십구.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요 두 줄은 필요가 없죠. 예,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 번 공구를 이제 교환했고 삼 번을 공구번 대기시켰네요. 예, 여기는 이렇게 짜졌네요. 그러니까 요거만 좀 추가했습니다. 다른 내용은 필요하다면 여러분들 더 추가하셔도 되고요. 지 오십사 공작물 좌표계 썼고, 그 다음에 이건 센터 드릴이죠. 그러니까 지 팔십일을 썼고, 예, 여기 F값 요거 썼고요.
요거 삼 번 공구는 드릴 공구였죠. 그 다음 지 칠십삼이죠. 그죠? 아까 우리 칠십삼 쓴다 그랬고, 그 Q 값은 삼으로 우리가 또 설정했고, 예, 피드 값, 다 S 값 다 구백구십으로 했고, 그 다음에 요거, 요 공정은 face cutter죠. 예, face cutter 들어갔고, 안전 높이 다 있다. 그죠? 안전 높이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음, 안전 높이 다 들어가 있네요. 우리가 오십 조. 자, 그 다음에 face cutter 지나고 나면 요거 이제 윤곽이죠. 여기 안전 높이 있고 H 값 있고, 제가 컴퓨터 보정 방식 쓴다 그랬으니까 지 사십일이나 이나 D 값은 안 나오죠. 컴퓨터 보정이니까. 요렇게 공정이 이렇게 짜집니다. 그래서 쭉 끝까지 가보시면 이렇게 이제 완성이 돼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이해되셨죠? 자, 이 파일에 다시 여기 제가 프로그램 번호를 오에 삼오칠구라고 했죠. 다른 이름으로 들어가서 바탕화면에다가 저는 요거를 모든 파일로 바꾸고 오에 삼오칠구 점 엔씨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놓고 확인 눌러주면 파일이 그 파일 이름으로 저장이 되고, 네, 됩니다. 그래서 이 파일 가지고 장비에 집어넣고 세팅하고 가공하시면, 예, 나오겠죠. 아, 이상 없죠. 자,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은 이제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dwg 캐드 파일. 이 캐드 파일은 이전에 기존에 만들어 놓은 컴퓨터 응용 밀링 기능사의 공개도면 십이 번에 대한 이 파일 가지고요. ugnx로 불러와서 모델링을 해가지고 이제 머신 센터에서 가공할 수 있도록 투디 가공으로 캠까지 프로그램을 완성, 프로그램을 완성한, 예, 작업입니다. 예, 이해되셨죠? 요 나머지 내용들은 요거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